삼성의 전략적 요충지로 꼽히며 스마트폰을 생산해오던 베트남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을 대신하여 인도가 급부상하며 나렌드라 모디 총리의 인도몽을 향한 행보가 예사롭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도에서는 대대적인 투자 지원책을 연이어 꺼내들며 삼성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인도 전자정보 기술부에서는 인도 내 제조업 육성을 위해 생산연계 인센티브 승인 기업을 발표했는데요. 전자산업 육성 정책의 일환인 생산연계 인센티브는 인도 정부와 약정한 설비투자, 연구개발, 기술 이전 등 사업적 제휴와 매출 목표를 달성할 경우 향후 오 년에 걸쳐 매출액 증가분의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인센티브 규모는 총 오십오억 달러로 우리 돈 육조 원이 넘습니다. 인도 정부는 그 중에서도 삼성에 대한 투자 지원을 정조준하고 나섰는데요. 인도 전자정보기술부에서 발표한 승인 기업은 총 열여섯 개 휴대전화 제조 부품업체로 이 가운데 글로벌 기업은 애플 관련 협력업체와 삼성전자가 선정되었습니다. 특히나 눈에 띄는 것은 국경 갈등을 겪고 있는 중국, 화웨이, 샤오미 등의 업체들은 신청조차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응우엔 쑤언푹 총리는 최근 이재용 부회장에게 베트남에 반도체 공장을 만들면 세금 좀 깎아주겠다며 투자 지원을 요청했지만 삼성전자 측에서는 시큰둥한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지정학적으로 큰 메리트도 없고 정부 한마디에 입국 금지시켜버리고 그렇다고 인프라 구축조차 개뿔 제대로 갖춰놓은 것도 없으니 반도체 공장을 세울 경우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듯한 기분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베트남과는 달리 인도 정부의 러브콜에는 신속하게 발맞춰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인도법인은 향후 오 년 동안 약 사백억 달러, 사십오조 원 규모로 스마트폰을 확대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인도 정부에 제출했습니다. 이로 인해 베트남에서 중점적으로 생산해오던 삼성의 스마트폰 거점이 인도로 이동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자 베트남에서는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사실 인도에 대한 삼성의 투자는 꾸준히 있어왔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도 인도 노이다 공장에 칠억 달러, 약 팔천억 원을 투자해 생산량을 두 배로 확대했습니다. 현재 노이다 공장의 연간 생산량은 약 일억대로 단일 공장 기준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삼성전자의 지난해 스마트폰 총 생산량이 약 삼억 이천만 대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한 해 생산량의 약 삼십 퍼센트를 인도의 노이다 공장에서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삼성전자 인도법인이 스마트폰 생산을 확대하겠다는 것은 결국 인도 내 공장 증설을 의미합니다. 전체 생산량 증대를 목표로 하거나 다른 지역 생산기지를 인도로 옮겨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업계에서나 삼성 내부적으로도 친일국가 베트남보다는 인도가 삼성과의 궁합이 더 맞지 않겠냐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세금 좀 깎아주겠다며 반도체 공장을 세워달라는 베트남 정부에 비해 인도 정부에서는 규모 총 오십오억 달러, 우리 돈 육조 원 규모의 인센티브 제도를 시행하는데 이는 기존의 어느 국가에서 실행한 경제정책보다 파격적인 욕심이 날 수밖에 없는 제도입니다. 막말로 육조 원이면 지금 베트남 하노이에 만들고 있는 알앤디 센터에 이천육백오십억 원이 들었는데 이런 생산 인프라를 이십 개도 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인도 노이다 공장에 약 팔천억 원이 들었으니 연구개발센터고 공장이고 모두 만들고도 남을 만한 금액입니다. 당연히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라면 더 이상 베트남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인도로 옮겨가야 합니다. 더군다나 삼성의 경쟁 상대인 애플에서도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아이폰 생산기지를 중국에서 인도로 대거 옮길 전망입니다. 이미 쌀콤, 페카트론은 인도로 근거지를 이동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애플의 최대 위탁 생산업체인 대만의 폭스콘이 인도 남부에서 운영 중인 애플 아이폰 공장을 확장하는데 향후 삼 년간 십억 달러 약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확장 시기나 구체적인 이전 규모는 확정되지 않았으나 인도 현지 보도에 따르면 애플 또한 향후 오 년간 아이폰 생산량의 오분의 일을 중국에서 인도로 이전하는 방안에 대해 인도 정부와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플 생산기지의 인도행과 함께 삼성전자의 인도 내 스마트폰 생산 확대 계획이 알려지면서 베트남은 노심초사, 망연자실, 전전긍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삼성전자 베트남 공장의 스마트폰 연간 생산량은 일억 육천만 대 규모입니다. 삼성의 연간 휴대전화 생산량의 절반을 넘습니다. 생산량만큼 삼성전자가 베트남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한데요. 이천십구 년 베트남 국내 총생산이 약 삼백오조 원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삼성전자의 비중은 지디피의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일하는 베트남 근로자 수도 약 십육만 명에 이를 정도로 베트남 경제에서 삼성전자의 위상은 특별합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는 삼성이 사회주의 경제의 정보 제공 폐쇄성이나 외국 기업에 대한 차별에 대해 뼈저리게 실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베트남에서는 코로나십구를 통해 반항 감정이 발생했는데 이로 인해 많은 한국 기업, 사업가가 철수하고 있고 그 결과 한인타운의 건물 가격과 임대료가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인도는 베트남과 달리 민주주의 정치 체제를 갖고 있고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어 인도는 삼성전자에게 기회의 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이유입니다. 아울러 인도에서는 세계적인 수준의 인공지능 관련 기업들이 있습니다. 사방팔방 논밭밖에 없어서 첨단 미래산업 인프라 구축이 개뿔도 안 돼 있는 베트남과는 달리 인도에서는 인공지능 관련 기업들과의 제휴를 통해 세계적 수준의 에이아이 전문가 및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용이합니다.
따라서 삼성 입장에서는 인도가 최첨단 스마트폰과 전자장비를 생산할 수 있는 요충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마트폰뿐 아니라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도 인도는 삼성의 생산 거점이 될 전망인데요. 이미 지난 유월에는 삼성 디스플레이 공장 건설 계획이 전해졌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최대 팔천팔십오억 원을 투자해 프라데시아주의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제조 공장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가동 목표인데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스마트폰 배터리, 삼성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용 디스플레이 모듈을 생산하는 회사로 이미 삼성과 인도의 미래 동반자 전략은 시작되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코로나 사태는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해오던 중국에 큰 위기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제조업에서 설비 자동화 확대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미중 갈등까지 지속되면서 저렴한 인건비를 강점으로 세계 공장 역할을 해온 중국의 위상에도 변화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반면 인도를 글로벌 제조 허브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Make in India 정책을 펴고 있는 인도 정부로서는 절체절명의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제조업 육성 정책인 Make in India는 모디 정부가 최우선적으로 추진하는 사안으로 글로벌 기업 유치를 통해 제조업을 육성하는 동시에 젊은 층 일자리 창출을 겨냥합니다. 이를 위해 외국 기업에 적용됐던 법인세율을 종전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고 인센티브 및 소득세 세제 혜택을 제공하는 등 인도 내 생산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인도 내수 시장의 성장성도 매력 포인트인데요. 유엔은 현재 십삼억 팔천사백만 명인 인도 정부가 이천이십칠 년에는 중국의 십사억 사천만 명을 추월해 세계 일 위의 인구 대국으로 부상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생산 연령 인구 비중도 이천사십 년까지 꾸준히 높아져 내수 기반을 강화하는 요인이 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실제로 일본 경제연구센터는 지난해 연말 이천이십구 년 인도 지디피가 일본을 추월하며 세계 삼 위의 경제 규모를 기록할 것이라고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은행 또한 인도 경제 성장 배경 및 코로나십구 이후 전망 보고서를 통해 중장기적으로 인도는 지속적인 인구 증가로 내수 시장이 빠르게 확대되는 가운데 제조업 경쟁력 강화와 글로벌 대체 생산기지로서 역할이 확대될 것이라면서 향후 십 년 내 세계 삼 위 경제대국으로 부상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나 삼성전자의 공략 대상인 통신시장의 전망이 한층 밝다는 점에서 베트남을 하루빨리 벗어나 인도로 가야 한다는 주장들이 힘을 얻고 있는데요. 모디 정부의 대표적 정책인 디지털 인디아에 힘입어 인도의 이동통신 가입자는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신용평가사 피치 솔루션스는 현재 인도의 휴대폰 가입자 십이억 명 수준을 넘어 이천이십팔 년 인도의 이동통신 가입자 수는 십사억 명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시장 구조의 변화 가능성이 크다는 점도 강점으로 꼽히는데요. 인도의 휴대폰 시장은 스마트폰을 제외한 피처폰이 아직 전체 휴대폰 시장에서 사십 퍼센트 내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처폰 사용자들이 삼성의 최첨단 휴대폰을 맛보게 된다면 결국에 스마트폰으로 전환 속도가 가파르게 진행될 것입니다. 인도 정부에서는 정부 차원에서 부정부패 완화의 수단으로 현금 대신 스마트폰을 통한 전자결제를 강조하고 있고 홍채인식 등을 통한 금융거래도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인구 비율이 높은 젊은 층에서는 기능이 많은 스마트폰을 사려는 수요가 많은 상황으로 인도는 몇 남지 않은 스마트폰 블루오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인도가 파이브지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인도 정부가 파이브지 상용화에 많이 투자하고 있으며 본격적인 상용화를 위한 준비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파이브지 장비 관련 투자가 보다 공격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를 무대로 중국 화웨이와 파이브지 장비 경쟁을 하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휴대폰 가입자가 십이억 명이나 있는 인도 시장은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삼성전자가 인도의 파이브지 상용화의 주축이 되고 스마트폰 시장까지
안녕하세요. 상식이 도입되는 지식스쿨 최 기자입니다. 지난 시월 우리 국민들이 모두 분노할 만한 사건이 독일 베를린에서 벌어졌었는데 여러분은 혹시 어떤 사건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일본의 비열한 로비와 공작, 왜곡된 정보 전달 등으로 베를린 미테구에 설치되었던 평화의 소녀상이 철거될 뻔했었죠. 당시 일본에서는 관방장관과 외무상까지 나서 독일 정부와 미테구를 직접 압박했었고 그 결과 미테구청에서는 베를린 중심부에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에 대해 철거 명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로비와 공작, 왜곡된 정보 전달 등으로 철거 명령이 떨어졌을 때 일본에서는 자신들이 한국을 상대로 외교전에서 승리했다고 자화자찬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가토 가스노부 관방장관은 계속 상황을 주시하겠다며 전향적인 움직임이라고 평가했고, 또 산케이 신문은 전쟁이 벌어진 때 여성에 대한 성폭력을 비난하고 여성의 인권을 호소한다는 명분으로 위안부상 설치를 계속해온 한국 측의 수법이 국제사회에서 통하지 않게 된 것을 보여준다고 말같지도 않은 소리를 뱉어냈죠. 하지만 철거 위기에 몰렸던 평화의 소녀상은 우리 교민과 전 세계의 시민들의 노력 덕분에 다행히도 철거 명령이 잠시 보류되었습니다. 게다가 일본의 요구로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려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독일 각계의 반발이 확산됐고 엄청난 철거 반대 여론이 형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창피함을 모르고 다시 소녀상을 철거하기 위한 공작을 펼쳤습니다. 독일의 극우 성향의 의원들에게 로비를 벌여 하루빨리 철거 명령 보류를 취소시키고 일본 스스로가 만든 평화의 소녀상과 관련된 이슈를 잠재우려고 했죠. 그런데 독일 현재 시간 일 일 일본의 이런 노력들이 모두 허사가 되고 자축하던 외교전의 승리가 최악의 외교전 대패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일본 스스로 역사인식이 왜곡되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알리는 꼴이 되었다는데 도대체 독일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일본이 국제적인 망신을 당한 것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본이 그렇게나 철거시키려 했던 독일 베를린시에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이 철거되지 않고 계속 쭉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월 베를린시 미테구청으로부터 철거 명령을 받았던 이 소녀상은 미테구 의회의 결정에 따라 내년 구월 말까지 존치되며 소녀상 영구 설치를 위한 논의도 시작되는데요. 미테구 의회는 현지 시간 일 일 전체 회의를 열고 평화의 소녀상 영구 설치 결의안을 의결했습니다. 결의안은 평화의 소녀상에 대한 철거 명령을 철회하고 당초 내년 팔월 십사일이었던 설치 기한을 내년 구월 말까지로 육 주 연장하는 내용도 담고 있죠. 앞서 미테구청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소녀상이 국제적인 전쟁 피해 여성의 인권 문제라는 점을 인정해 지난해 칠월 설치를 허가했었습니다. 이후 소녀상은 지난 구월 말 베를린 미테구의 비르켄 거리와 브레머 거리가 교차하는 지점에 세워졌었는데요. 하지만 소녀상 설치 이후 일본 측이 독일 정부와 베를린 주정부에 항의하자 미테구청은 지난 시월 칠일 철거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에 베를린 시민사회가 반발하고 소녀상 설치를 주관한 현지 시민단체인 코리아 협의회가 행정법원에 철거 명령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자 미테구가 철거 명령을 보류하며 한 발 물러섰죠. 그런데 평화의 소녀상이 전범국인 일본에 의해 철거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리자마자 독일 사회에서는 이에 반대하는 여론이 매우 강하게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국민들은 독일은 잘못된 역사를 반성하지 않는 일본과는 다르다고 외치며 독일 베를린은 일본의 도쿄와는 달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평화의 소녀상 지키기를 둘러싼 베를린 모델에서는 일본의 로비와 공작, 압력에 의해서가 아닌 독일식 지역 중심 정치 문화, 시민사회 문화가 고스란히 담겨야 한다고 얘기했죠. 이렇게 베를린 시민사회가 베를린에 설치된 소녀상 철거 명령에 반대하는 여론을 형성하자 지역 정치권이 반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일본과 다르다는 것을 증명했는데요. 실제로 독일은 일본과 다르게 탄탄한 대의민주주의 시스템 속에서 지역의회의 해결책 모색으로 이어지는 구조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독일에서도 정치 과정에 끼어드는 외부 요소인 로비와 외교도 작용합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 인사들이 독일 연방정부와 베를린시뿐만 아니라 소녀상의 관할 지역인 미테구청에도 로비 활동을 해 소녀상 철거 요구를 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크게 착각한 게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소녀상 설치 허가 및 철거 문제가 어디까지나 지역 정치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시가 아닌 구 단위에서 이뤄지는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소녀상을 지키는 베를린 모델에서는 정당의 하부 지역 단위에서 상부 지역 단위의 의견을 묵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아무리 위에서 부당한 압력을 넣더라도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문화가 있는 겁니다. 자신의 생각도 없이 그냥 수동적으로 윗사람이 시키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손타쿠 문화가 있는 일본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요. 때문에 지금 일본은 자신과는 다른 독일의 모습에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본에서 더 큰 충격을 받는 이유가 더 있는데요. 소녀상 철거 명령을 내린 미테구청의 슈테판 폰 다셀 청장은 녹색당 소속인데 같은 녹색당 소속 구의원들은 미테구의회의 설치 기한 존중 결의안에 찬성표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녹색당 구의원들은 시민사회의 반발이 일어나자 일찌감치 예술의 자유가 다른 나라의 정치적 의지에 제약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나타냈고 결국 같은 당 구의원들이 등을 돌린 것이 다셀 청장에게 상당한 타격이 됐죠. 또한 사회민주당 구의원들은 사회민주당이 연정의 주축인 베를린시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지난 시월 독일 언론 타게스 슈피겔에 따르면 베를린시 사회민주당 소속 고위급 인사는 다셀 청장에게 보낸 문서에서 소녀상과 비문의 설치 허가에 대한 철회를 명령한 미테구청의 결정을 명백히 환영한다며 감사의 뜻을 표했는데요. 이 문서는 베를린시의 입장이 일본 측 논리에 기울어졌다는 것을 엿볼 수 있는 지점이었습니다. 그러나 미테구의 사회민주당 지부는 철거 명령에 반대했죠. 게다가 설치 기한 존중 결의안에 당연히 찬성표를 던져 평화의 소녀상을 지키기로 한 겁니다. 이렇게 독일에서 수직적이지 않는 정치를 펼치고 지역 단체장이 같은 당 소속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지지하지 않고 반대 의견을 내는 모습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시민사회의 여론 형성을 돕는 독일 언론의 역할도 컸습니다. 특히 독일 언론에서는 과거사를 반성하지 않고 덮으려는 그간 일본의 시도를 이번 사건을 통해 조명해 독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알렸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인도네시아에 머물던 독일 여성들도 일본군의 성노예가 됐다는 사실을 보도해 일본의 반인륜적인 사건들이 독일 사회에서도 부각되기 시작했죠. 결국 일본의 로비로 시작한 일이 일본의 긁어 부스럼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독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평화의 소녀상은 전쟁 피해 여성들에 대한 보편적 인권 문제를 알리기 위한 것임을 더욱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지난달 칠 일에는 소녀상에 대한 철거 명령 철회 결의안이 채택되었고 일본의 항의에도 이제는 소녀상을 영원히 지키겠다며 영구 설치를 위한 논의까지 시작된 겁니다. 프랑크 베르테르만 의장은 성폭력 희생자를 추모하는 평화의 소녀상 보존을 위한 결의안이 다수결로 의결됐다고 전하며 평화의 소녀상이 미테구에 계속 머물 방안을 구의회에 참여하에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틸로 우르이스 구의원은 의안 설명에서 평화의 소녀상은 이 차 세계대전 중 한국 여성에 대한 일본군의 성폭력이라는 구체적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그는 전쟁이나 군사 분쟁에서 성폭력은 일회적인 사안이 아니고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를 잊지 말고 근본적으로 막아야 한다면서 평화의 소녀상은 바로 그 상징이라고 설명했죠.
게다가 그는 우리는 소녀상의 영구 설치를 위한 논의 과정에서 이런 구조적 문제가 부각될 수 있기를 바란다며 평화의 소녀상이 우리 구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는 자리를 찾을 수 있기를 바라며 여성에 대한 성폭력에 관한 논의도 이뤄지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독일 지역 사회에서 사이다를 마신 듯 속 시원하고 통쾌한 소식이 들리자 반대로 일본에서는 매우 유감이라며 크게 당황하고 있는데요. 가토 가쓰노부 일본 관방장관은 독일 베를린시 미테구가 소녀상 영구 설치에 관한 결의안을 채택하자 이번 결정은 일본 정부의 입장 및 그간의 대응과 양립하지 않아 매우 유감이라고 총리 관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이어 계속 여러 관계자들과 접촉해 일본 정부의 입장에 대해 설명함과 동시에 소녀상의 신속한 철거를 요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일본은 외교적 성과라고 얘기했던 것이 지금에 와서는 돌이킬 수 없는 외교적 패배를 스스로 만든 꼴이 돼버리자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해 결과에 승복하지 못하는 추잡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이렇게나 창피함을 모르는 일본은 여전히 평화의 소녀상을 정쟁의 영역으로 왜곡하면서 반인륜적인 행위를 했던 과거에 대해 반성은 전혀 하지 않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역시도 결국은 일본 스스로 족쇄를 채우는 행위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가 일본이 얼마나 치졸하고 몰상식한 나라인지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베를린 소녀상과 관련된 이슈뿐만 아니라 우리는 끊임없이 일본이 숨기려 하는 과거의 만행들과 역사적 사실들을 전 세계에 더욱 열심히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계속 자신들의 어두운 과거를 숨기며 치졸한 짓을 하는 일본 스스로가 무너지는 선택을 하게끔 유도해 이러한 영향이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퍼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에는 스가를 포함한 극우 세력들도 결국 고개를 숙이고 한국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는 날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국제사회에서 인류 보편성이라는 더 큰 대의명분을 위해 더욱 노력한다면 대한민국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커져 전 세계의 진정한 리더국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우리의 주식이 밥 먹듯 올라 지금 다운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십만 원을 드립니다. 투자 성향에 맞춰 추천되는 마스터 종목, 종목이 급등하지 않을 땐 백 퍼센트 환불, 무료로 내일의 급등 종목 한 개만 열람해보세요. 밥 먹듯이 오르는 주식 일식 어플 올라 지금 다운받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